노아의 홍수 이후 우리는 세상이라는 풍랑 속에 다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우리의 마음 안에 우상을 만들었고 우리는 매 순간 바벨탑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처럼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웃과 성도들 간에도 담은 높아만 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아프시지만 사람이 만든 우상을 무너지게 하십니다. 그리고 언어를 다르게 하여 우리를 흩어지게 하셨습니다. 각기 흩어진 우리는 긴 어둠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살리시려 하셨고 화목제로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어느 날 예수님의 이끄심으로 우리는 다우니 제일교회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Thanksgiving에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전해드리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우신 사랑 앞에서 오늘 우리는 무엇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실 것이 무엇인지 우리의 삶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북한의 대홍단 감자입니다. 불쌍한 이북 동포들에게 쌀밥에 고깃국 대신 감자라도 실컷 먹는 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흔들리는 마음이었지만 우리는 또다시 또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흩어진 생각이었지만 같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종교의 자유를 찾아 힘든 항해를 마치고 도착한 퓨리탄들에게 인디언이 준 펌킨입니다. 둥글둥글 잘생긴 펌킨이 우리 건강에도 최고랍니다.
우리는 흩어진 생각이었지만 우리는 같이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열매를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항상 주님과 동행하며 영적 열매를 맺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포도를 드립니다.
우리는 흩어져서 각자의 삶을 살았고 다시 모여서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저희는 하나님께 조기를 드리려고 했는데 그리다 보니까 이게 도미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흩어져서 각자의 삶을 살았고 각자의 삶을 사는 동안 하나님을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밀짚 모자입니다. 사실 저는 밀을 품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밀은 빵으로, 저는 밀짚 모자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행복 자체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쭉 하나님이 지어주신 형상대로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비록 아픈 마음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지는 말이여, 무등산 수박이 참 좋더라고. 왜 그냐면 우리들이 물 마시고 자플 때나 속이 솔찬히 답답할 때 우리 아버지가 주신 생수마냥 맴을 가라앉히고 갈증을 싹 날린자녀. 또 수박은 거시기 살 빼는 데도 좋고 푹 자빠져 자는지도 좋단께. 암튼 안 좋은 것이 없다네. 그래서 난 이것을 꼭 우리 아버지한테 바치고 잡네잉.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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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세요. 그대로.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나를 향한 사랑의 고백을 내가 기쁘게 받노라. 너희의 그 진실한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늘 문이 열리면 노래할 이유 있네. 성령 이곳에 있으니 노래할 이유 있네. 자, 애를 주가 주셨네. 노래할 이유 있네. 내게 주셨네. 노래할 이유 있네. 날마다 찬양하리라. 노래할 이유 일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 금요일, 토요일, 내일,
일어나자마자 찬양하는 날.
매일 노래할 이유 있네. 차렷, 차렷, 경례.